자, 수능 특강 수1 레벨 3 3강입니다. 이 부분은 레벨 3인데도 불구하고 참 레벨 3 난이도에 못 미치도록 나왔어. 그러니까 참 레벨 3 안 같게 문제 나왔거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특강 수업을 듣기 전에 한번 시도를 해봐. 시도해보면 네 문제 중에서 한 두어 문제는 좀 풀릴 것 같아. 한번 풀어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렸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명 없이도 풀만한 문제들이 좀 포진해 있어서 요 3강은 좀 쉬울 것 같아. 그러니까 풀어보세요, 미리. 함수 y equal 어쩌고 저쩌고 지수함수죠. 역함수는 로그함수입니다. 그 역함수를 뭐 구할 필요는 없고 fx라고 할 때 그 fx의 그래프의 점근선, 이 함수의 점근선이 되도록 하는 양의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래. 그럼 일단은 이 역함수의 점근선을 구해야겠지. 역함수를 직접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 식이 나와 있는 지수함수의 점근선만 구해서 그것을 y equal x에 대칭이동 시켜주면 그게 바로 역함수의 점근선이 되거든. 그럼 얘 점근선은 y equal 4인가 알겠습니까? 이 지수함수가 이렇게 될 때 여기 점근선이 y equal 4라고. 그거의 역함수를 구해주면은 굳이 역함수를 구할 필요도 없이 이 역함수의 점근선은 x, y가 서로 바뀔 거니까 x equal 4로 바뀔 겁니다. 그러니까 얘가 바뀌면은 로그 함수인데 이렇게 될 것이고 그 점근선이 x equal 4가 될 거라고. 됐죠? 이 점근선이 이 탄젠트의 점근선이 된대. 이 탄젠트 점근선 엄청 많죠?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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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가할 때 여기 점근선들이 엄청 많잖아. 맞죠? 그래서 그 중에 아무거나 한 개만 되면 된대. 그럼 이 탄젠트의 점근선이 뭔지 잠깐 확인 좀 해보자. 공식으로 외우고 있는 학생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공식으로 외우지 않고 있겠지. 나도 외우지 말라고 했고. 왜냐면 그림을 그려서 찾을 수가 있거든. 탄젠트가 이렇게 있을 때 여기 마이너스 2분의 파이, 여기 2분의 파이, 여기 2분의 3파이, 분모가 2고 분자가 홀수일 때 2n-1파이일 때 x값이 이 값인 곳에서 점근선들이 생기거든. 정확히 말하면 x가 아니라 각이, 요 각이. 그러니까 원래 얘는 요 탄젠트 x에서 y equal 탄젠트 x 그래프에서 요 x 값이 2분의 2n-1파이일 때, 2분의 홀수 파이일 때, 홀수 파이인 거 보이죠? 1대 점근선을 갖는 거고, 얘는 탄젠트 x는 아니잖아. 요 각이 좀 바뀌어 있죠. 따라서 이 각이 2분의 홀수 파이이면은 그곳에서마다 점근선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요 원래는 요 그 주기가 파이인데 요 x의 계수, 나눈 값이 주기가 되고, 그럼 주기가 바뀌지. 주기가 바뀐단 말은 이 그래프의 폭이 좌우로 이렇게 늘어나거나 좁아질 거기 때문에 이 점근선의 위치들도 좁아지거나 이렇게 넓어져서 이 값이 아닐 거란 말이야. 그래서 그것을 다 구해가지고 점근선들 위치 찾는 건 좀 귀찮은 일이기 때문에 그냥 기본 형태에서 찾은 후에 대신 이 x 대신에 요 바뀐 전체 각 a분의 파이 x를 이 위치에 두면은 이것을 만족하는 곳에서 전부 다 점근선을 간다, 이렇게 해석하면 편합니다. 요게 x였잖아. 그러니까 걔가 2분의 홀수 파이일 때 점근선 간다고. 됐죠? 그때 요 x 값이 뭐라고? 4라고. 4 대입합니다. 그러면은 a분의 4파이가 2분의 2n-1파이죠. 이 식을 만족하는 a 값을 구해주면 된다. 그럼 파이 약분하고 a 넘겨주고 얘 반대쪽으로 역수로 넘겨주면은 a는 최종적으로 2n-1분의 8이 되거든. A가 이건데 양의 실수 a의 최대값을 구하래. 요 a는 n은 정수거든. n자리에다가 적당한 정수를 넣어서 양수인 것 중에서 제일 큰 것 찾으면 됩니다. 요 n에 0이나 음수를 넣으면 전체가 음수가 되기 때문에 양수가 안 되죠. 따라서 n에 1부터 넣을 수 있는데 1, 2, 3, 4 넣으면은 분모가 커지고 전체 값은 작아집니다. 즉 n이 제일 작은 양수일 때, 1일 때 이 전체 값이 가장 큰 양의 값을 갖습니다. 그럼 n에 1 넣으면은 전체가 8인 거 보이죠? 따라서 양의 실수 a의 최대값은 8 이렇게 푸는 겁니다. 레벨 3인 거에 비해서는 별로 안 어렵죠. 다른 파트의 레벨 2의 고난이도 문제랑 뭐 비슷한 난이도입니다. 2번. 사인 함수 그래프네. 0부터 2까지의 범위에서 이 사인 함수 그래프를 그려놨대. 왜 이만큼밖에 안 그려졌는지 확인해 보면은 원래 주기가 2파이였죠. 2파이였는데 요 x의 개수 2분의 파이만큼을 나눠준 게 새로운 주기지. 정리하면 4입니다. 따라서 사인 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이므로 그 절반에 해당한 곳이 2고, 따라서 0부터 2까지는 이만큼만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0부터 2까지 이렇게 된 거다. 그때 요 x축과 평행한 직선 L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이 사인 함수와 만난대. L은 식은 모르고요. 그때 AB의 길이가 3분의 4래. 이거 구하래. 여러분들 기억하세요. 그 삼각함수들은 다른 함수들이 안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그게 대칭성, 주기성입니다. 그래서 삼각함수 그래프가 나오면은 거의 대칭성이나 주기성을 묻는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, 특히나 이렇게 가로선이 그어지면은 이 두 점은 반드시 여기 가운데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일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원래 그래프가 대칭이고 그 대칭축과 수직으로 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은 대칭일 수밖에 없다고. 그러면 그 대칭성이라는 걸 이해했으면은 전체가 2잖아?
그럼 요만큼은 1이죠. 맞죠? 요만큼은 1입니다. 여기 좌표가 1이고 요 길이도 1이고 그리고 이 길이가 3분의 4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딱 반으로 나눠서 한쪽 선분은 3분의 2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점 좌표 나오잖아. 1에서 3분의 2 뺐기 때문에 이 A점의 X좌표가 3분의 1입니다. B점의 X좌표는 요 1에서 3분의 2 더했으니까 3분의 5가 되는 겁니다. 두 점의 X좌표 나왔죠? 그러면 두 점의 Y좌표만 구하면은 선분 OA의 길이와 선분 OB의 길이를 다 구할 수가 있잖아. 따라서 3분의 1을 여기 대입해 줍니다. 그러면 2 sin 2분의 파이 곱하기 3분의 1 하면 2 곱하기 sin 6분의 파이 이므로 1입니다. 여기가 1입니다. 1, y equal 1. 그래서 A점의 좌표는 3분의 1, 1, B점의 좌표는 3분의 5, y좌표 똑같으니까 굳이 넣어볼 필요 없겠지. 1 해서 이제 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선분 OA분의 선분 OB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다. 선분 OA 길이는 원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기 때문에 x좌표의 차의 제곱 플러스 y좌표의 차의 제곱에 루트인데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 없어지죠. OB의 길이도 마찬가지로 원점에서부터 이 3분의 5,1까지 거리고 그러면 x좌표의 차의 제곱 플러스 y좌표의 차의 제곱에 루트인데 제곱이니까 루트 없어집니다. 그럼 요거 정리하면 끝난다. 분모 분자에 9를 곱해서 1 플러스 9분의 25 플러스 9가 되고 정리하면은 10분의 34, 약분해서 5분의 17, 답은 4번. 간단하죠? 레벨 3인 것 치고는 굉장히 쉽게 나왔습니다. 자, 3번. 어떤 범위에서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해의 개수 그리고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삼각함수, 다른 파트도 마찬가지지만 삼각함수에서 해의 개수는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해이기 때문에 두 그래프를 각각 그려서 교점이 몇 개인지 찾으면 되는 겁니다. 교점의 개수를 찾습니다. 그러니까 그려서. 그리고 해의 합은 이 삼각함수 그래프에서 굉장히 자주 나오는데 삼각함수 그래프가 주기성, 대칭성을 가지므로 각각의 좌표의 값은 모르지만 그것들끼리 뭐 적당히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주면은 대칭성, 주기성에 의해서 어떤 특정한 값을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개씩은 모르지만 두 개씩 더했을 때는 알 수 있는 경우가 많다고. 그래서 이것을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해서 뭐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우리는 단위원으로도 배웠죠. 그래서 그래프로 그려서 푸는 방법, 단위원으로 그려서 푸는 방법 두 가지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를 그리려고 보니까 절대값 씌워주면 조금 불편하지? 좀 귀찮잖아. 따라서 절대값을 날려서 sin 2x 그래프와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서 3분의 루트 3 그래프를 그려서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찾는 게 편할 것 같다. 오케이?
요 sin 2x는 주기가 2파이 나누기 요 x의 개수 2 해서 파이죠. 따라서 0부터 2파이까지는 총 주기가 파이니까 두 번 반복합니다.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해서 여기 최대값이 1, 최소값이 마이너스 1, 그리고 주기가 파이, 그리고 여기는 2파이, 뭐 이렇게 되는 형태입니다. 그러면은 반대쪽에 y라고 두면은 y equal 3분의 루트 3 그래프는 이렇게 있겠죠. 3분의 루트 3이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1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잖아. 마찬가지로 반대쪽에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그래프도 이렇게 있을 겁니다. 즉, 이 sin 2x 그래프와 y equal 3분의 루트 3, y equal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과의 교점의 x 좌표가 해고 그 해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랑 똑같겠지? 교점의 개수를 셌더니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8개죠. 따라서 교점의 개수는 8입니다. A가 8입니다. 두 번째, 해합을 구하래. 요 3분의 루트 3이, 그러니까 사인 값이 이 각이 얼마여야 3분의 루트 3이 되는지 우리는 모르고 있다. 너희가 알고 있는 건 탄젠트야. 사인은 얼마여야 x 값이 얼마여야 3분의 루트 3이 되는지 모릅니다. 따라서 이 각각의 값을 다 구해서 더하는 게 아니라 적당히 두 개씩 묶어서 그 합을 구해서 푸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보세요. 요 파란색으로 표현한 이 부분과 보이니? 이쪽에 빨간색으로 표현한 부분이 점대칭 도형인가 알겠나? 요 파란 거를 180, 이 점에 대해서 180도 돌리면은 빨간색이 겹쳐지죠? 즉, 이 점과 이 점이 대칭입니다. 대칭. 따라서 요만큼이 요만큼이 요만큼하고 똑같다고. 그래서 이 점의 x좌표를 여기에 붙여주면은 2파이 되는 거 알겠나? 따라서 이거랑 이거 두 개 더한 게 2파이입니다. 같은 방법으로 요만큼과 요만큼이 똑같아. 요만큼이 똑같아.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해도 2파이고요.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더해도 2파이고 얘랑 얘랑 더해도 2파이입니다. 총 2파이가 8개니까 두 개씩 묶으면 4묶음 나오죠. 그래서 2파이씩 4묶음이므로 다 더해서 8파이 이렇게 푸는 겁니다. 그러면 A는 8, B는 8이니까 두 개 더해서 16인 거 알겠습니까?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, 근데 우리는 단위원으로 좀 많이 배웠으니까 단위원으로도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자. 할 수 있다. 됩니다. 이렇게 그립니다. 되죠? 그러면은 sin 2x가 3분의 루트 3이랑 같은 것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단위원으로 할 때는 요 각이 뭐든 간에 그냥 x 취급한댔지. 그냥 x라 치고 한댔죠. 그때 이 사인 값은 이 단위원 위에서 y좌표이므로 y좌표가 3분의 루트 3인 거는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고, 또 아래쪽에 어딘가에 마이너스 루트, 풀만이요. 미안합니다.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인 게 있을 겁니다. 따라서 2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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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점 4개인데 아까 확인했던 것처럼 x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2x의 범위는 0부터 4파이까지라서 이게 한 바퀴 도는 게 아니고 두 바퀴 돌 거거든. 따라서 한 바퀴 돌 때 하나, 둘, 셋, 네 번 있고요. 그 값을 가진 게 이 값을 가지는 각이 4개가 있고요. 두 바퀴째도 또 4개가 있죠. 따라서 총 8번 만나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는, 해의 개수는 8개가 되고요. 그때 각의 합을 구할 건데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지. 얼마인지 모르니까 편의상 세타라고 하자. 이 각을 세타. 그럼 여기는 파이 빼기 세타니까 파이 빼기 세타. 여기는 파이 플러스 세타. 여기는 2파이 빼기 세타지. 맞죠? 그래서 요 4개를 먼저 더하자. 그럼 얘랑 얘 더하면 2파이, 얘랑 얘 더해도 2파이. 따라서 4개 다 더해서 4파이인 거 알겠습니까? 맞죠? 그런데 이 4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한 바퀴 더 돈 것도 있을 거고, 즉 세타 플러스 2파이도 또 있을 거고, 여기서 한 바퀴 더 돈 것도 있을 거니까 여기 2파이 더한 거, 여기도 마찬가지 2파이 더한 거, 여기도 마찬가지로 2파이 더한 거, 총 이 4개 각에 대해서 전부 다 각각 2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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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파이 더한 거, 즉 다 더하면 8파이만큼 이거보다 8파이 더 큰 게 있을 거 아니야. 즉 이 두 바퀴째는, 두 바퀴째 나오는 그 4개의 합은 총 12파이가 됩니다. 그러니까 요 4개 더한 게 4파이고 한 바퀴 더 돌면은 각각 2파이씩 커질 거니까 8파이가 커져서 12파이가 된다고. 따라서 그 8개, 이게 첫 번째 4개의 합, 이게 두 번째 바퀴 4개의 합이므로 전체 8개의 총합은 다 더하면 16파이입니다. 그런데 이게 x가 아니죠. 2x죠. 2x의 총합이 16파이이므로 나누기 2 해주면은 x끼리의 총합은 8파이 되는 거 알겠니? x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해는 x잖아. 따라서 b가 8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요 경우는 이 그래프가 더 편하죠. 그래프 편하죠. 근데 좀 더 높은 확률, 다양한 경우로 단위원 쪽이 편한 경우도 많으니까 무조건 저걸로만 그린다고 생각하지 말고, 요것도 생각하세요. 반대로 또 요것만 너무 의지하지 말고 그 해의 개수, 해의 값 구할 때는 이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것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다. 둘 다 잘 해야 고난이도 문제를 풀 수 있다. 여튼 이 문제는 그렇게 고난이도는 아니기 때문에 둘 다 가능합니다.
4번. 요 페이지 중에서 이 4번이 난이도는 가장 높긴 한데, 뭐 그래봐야 다른 단원의 레벨 3 비하면은 어렵지가 않아. 오히려 저 앞에 이게 지수로그 쪽이 훨씬 어려웠던 것 같아. 봅시다. 4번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Fx가 이렇게 있대. 단 이만큼만 있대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거래. 뭔 말입니까? 딱 보자마자 주기가 2인 주기함수요 라고 답을 해야 된다. 그죠? 이거 선생님 뭔지 모르겠어 하면 안 된다. 고3이라면. 따라서 먼저 그러니까 주기가 2니까 보통 이런 문제들은 주기가 2니까 딱 그 간격이 2가 되도록 식을 줘. 그래서 간격이 2짜리 그래프를 그리고 그거를 이만큼씩 평행이동시켜서 나머지 범위들을 다 그려주면 된다고. 다 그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범위 안에서 얘를 그리자. 오케이? 먼저 주기부터 확인해 봅시다. 원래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인데 2분의 파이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계산해 주면은 주기가 4입니다. 따라서 저 코사인 함수는 이렇게 생겼을 건데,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건데, 여기가 주기가 4니까 여기가 4일 건데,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만 있댔죠. 그러면 여기가 1인 거 알겠니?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고 맞는지 알겠죠? 따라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그래프가 전부 다 있는 게 아니라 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요만큼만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것들을 지우고 다시 그려줄게. 헷갈리니까. 그래서 이 함수 그래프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요렇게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는 이 그래프만 있습니다. 됐죠? 예. 근데 그게 주기가 2래. 그 말은 여기서부터 주기가 2가 되도록 똑같은 형태가 계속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얘기지. 여기 3, 주기가 2니까 3, 5, 7, 9, 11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때 x값이 0부터 2n-1까지 해서 홀수네. 홀수네. 조금 쉽겠네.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래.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뭐라고? 교점의 x 좌표가 실근이니까 그 개수는 결국 교점의 개수와 같은 말이 됐죠. 따라서 이 그래프 그리고 이 그래프 그려서 두 개 교점을 찾아야 됩니다. 아까 3번과는 달리 3번에서는 얘가 상수였거든, 오른쪽이. 근데 지금은 식이지. 따라서 단위원으로 못 그립니다. 여기가 상수면은 이 그래프로도 가능하고 단위원으로도 가능한데 해줄게. 요 3번에서는 여기 반대쪽이 상수였기 때문에 서로 다른 해의 개수를 구하라고 할 때 그래프로도 가능하고 단위원으로도 가능했는데 이 4번 같은 경우는 상수가 아니고 식이잖아. 그래서 이걸 단위원에서는 표현할 방법이 없거든. 그래서 얘는 무조건 그래프로 막 그려야 됩니다. 그럼 얘 그리고 얘 그려서 교점 찾으면 되는데 문제는 이거 그리는 게 조금 불편하지. 맞죠? 좀 불편하죠? 해도 되긴 되는데 좀 불편해. 그래서 요 2n-1을 넘겨서 fx equal 2n-1분의 2x 2x라고 바꾼 후에 얘랑 얘랑 교점을 찾을 겁니다. 요 fx는 이거잖아. 이게 fx잖아. 얘는 기울기가 이만큼인 그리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죠. 그럼 직선을 그리기 쉽잖아. 맞죠? 이제 확인해 봅시다. 봅시다. N이 1일 때, n이 1일 때 1 넣어주면은 y equal 2x고, 참, 요, 그 교점 개수 찾을 때 반드시 이 값을 먼저 표현을 하죠. 여기가 2지. 따라서 얘가 n에 1 넣어주면은 기울기가 2이기 때문에 2x이기 때문에 1,2를 지나거든. 이렇게 되거든. 그럼 교점이 한 개인가 알겠죠? 교점이 한 개입니다. N이 2일 때는 2 넣어주면은 3분의 2x 그래프고 3분의 2x는 3,2를 지나거든. 이 점. 따라서 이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, 이 범위는 지금 2 넣었으니까 0부터 3까지지. 0부터 3까지 안에서 교점은 3개가 나옵니다. 사실 이 표현은 별 의미가 없는 게 이 범위를 안 줘도 어차피 이 범위를 벗어나는 곳에서는 바깥쪽에서는 이게 연장해도 교점이 안 만들어져. 어차피 요 0부터 2n-1 사이 안에서만 교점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얘는 있으나 마나한 조건이다. 무시해도 됩니다. 저 범위를 벗어나는 곳에서 어차피 교점이 안 만들어진다고. 그럼 n이 3일 때는 3 넣어주면은, 여기 3 넣어주면은 0부터 5까지, 여기까지 3 넣어주면은 5분의 2x니까 5,2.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거든. 따라서 어차피 교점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만들어지는데 그 교점들은 어차피 이 범위 안에서밖에 안 만들어지잖아. 바깥쪽에서 안 만들어진다고. 그래서 신경 끄세요. 다섯 개. 그럼 n이 4일 때는 또 넣어주면 7,2를 지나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 3번 7개입니다. 이렇게 늘어난다고. 이렇게 했을 때 교점이 51개일 때 n의 값을 구하래. 이 교점이 51일 때 요 n이 얼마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. 너무 쉽죠? 왜? 1, 3, 5, 7 등차 수열이잖아. 첫째 항이 1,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잖아. 그러면은 정리하면 2n-1 나오죠? 그게 51개가 되도록 하는 요 n값을 구하라고. 요 n값을 구하라고. 풀면 26인가 알겠습니까? 이 페이지 중에서는 제일 어려운 거긴 하지만 다른 단원의 레벨 3에 비해서는 쉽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든 학생들이 다 마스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 페이지는. 이해 안 가면 다시 한번 돌려서 풀어보고 꼭 마스터할 수 있도록 합시다. 여기까지.